조국, 황교안, 김성태, 나경원, 박원순. 오늘은 이들의 이야기가 아닌 자식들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조국의 딸, 황교안의 아들, 김성태의 딸, 나경원의 딸, 박원순의 딸. 조국 후보자의 딸은 입학 논란과 장학금 특혜 의혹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재학 중 쓴 논문의 제일 저자로 등록된 것인데요. 논문의 제목은 출산 전후 하혈성 저산소 뇌병증에서 혈관 내 피산화질소 합성효소 유전자의 다형성입니다. 장학금 특혜 의혹도 있습니다. 조 씨는 이천십사 년 서울대 환경대학원에 두 학기를 다니며 교회 장학재단인 관학회로부터 연속으로 전액장학금 팔백이만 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조 씨는 그해 시월 일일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에 합격해 서울대를 휴학한 것으로 드러나 장학금 먹튀 논란이 있는데요. 이러한 의혹에 대해 조국 후보자는 딸의 논문과 장학금에 대해 의아하게 생각하지만 법적으로 문제는 없고 합법적이더라도 무엇이든 환원해야 할 생각은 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황교안 자유한국당 당대표의 아들은 채용 의혹이 있습니다. 황 대표의 아들은 이천십일 년 케이티의 공개 채용 과정에서 필기시험에서는 무난한 성적이었지만 입사 최종 관문인 임원 면접에서 올 에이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입사한 지 십 개월 만에 요직인 법무실에 배치받은 사실이 있어 더욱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케이티의 새 노조는 입사 일 년도 안 돼 법무실에 배치받은 것은 특혜라고 주장했습니다. 최소 이 년 정도는 지나야 본인의 희망부서와 회사 상황을 고려해 인사이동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추혜선 정의당 의원은 황 대표의 아들 인사이동 시점에 케이티 윤리경영실장으로 근무하던 임원과 법무실장이 모두 황 대표의 측근이라는 내용을 자신의 페이스북에 공개했습니다. 당시 윤리경영실장이던 정성복 씨는 황 대표가 검사 시절 성남지청장 후임으로 온 검사라고 하네요. 같은 당의 김성태 자유한국당 국회의원의 딸도 케이티 입사 의혹을 받고 있는데요. 입사 지원서를 내지 않았음에도 이천십이 년 하반기 공채에 최종 합격해 케이티 정직원이 되었습니다. 채용 비리에 관련한 공판에서 당시 케이티 인사 실무자는 채용 프로세스에 태우라는 상급자의 지시를 받고 김성태 의원의 딸을 서류 전형 합격자로 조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에 관해 김성태 의원은 억울함을 호소하며 눈물의 일 인 시위도 했는데요. 과연 누구의 말이 맞는 걸까요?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에 따른 입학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심사위원장의 특혜 속에 진행된 실기시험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시험에 가져온 엠알에 문제가 있으면 학생 본인의 책임이고 해결이 안 되면 탈락이지만 위원장이 계속해서 편의를 봐주었고 뽑고 싶어하는 뉘앙스를 풍겼다고 당시 시험장에 있었던 이재원 성신여대 교수는 증언했습니다. 심사위원장인 이병우는 나경원 의원 딸의 입학 이후 이천십삼 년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 음악 감독을 맡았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스페셜 올림픽 조직위원회 위원장이었다니 우연의 결과일까요? 또 성신여대는 나 의원의 딸이 응시한 해에 장애인 특별전형을 도입했습니다. 나 의원 딸 합격 후에는 실용음악과에 장애인 입학생이 없다고 하네요. 박원순 서울시장의 딸은 서울대 미대에서 법대로 전과한 배경에 대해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미대에서 법대로 전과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전과 합격 결정 요소는 학점 오십 퍼센트, 논술 삼십 퍼센트, 면접 이십 퍼센트로 구분되는데요. 당시 박 시장의 딸 학점 평균은 삼 점 육팔로 불합격자 열여섯 명 중 육십, 칠 명 정도가 박 시장의 딸보다 학점이 높았다고 하네요. 면접 점수 또한 중위권에 그쳐 의혹은 더욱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치인 다섯 명의 자녀들에 관련한 의혹을 살펴봤습니다. 정치활동, 의정활동도 좋지만 자식 농사는 조금 더 열심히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입시 채용 의혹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이 없도록 말입니다.